모신 나강은 19세기 말 러시아 제국에서 개발된 볼트 액션 소총입니다. 1891년에 제식 채용된 이후 계속 사용되고 있죠. 제1, 2차 세계대전, 러시아 내전 등 굵직한 역사적 사건들을 모신 나강과 함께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모신 나강은 단순하면서도 튼튼한 구조로 거친 환경에서도 높은 신뢰성을 자랑합니다. 볼트 액션 방식은 정확한 사격을 가능하게 해주죠. 하지만 현대적인 소총에 비하면 다소 구식이라는 단점도 있습니다. 모신 나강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7.62x54mm 탄약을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이 탄약은 강력한 위력을 가지고 있어 먼 거리에서도 정확한 사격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게다가 모신 나강은 다양한 파생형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격용, 기병용 등 용도에 따라 다양한 모델이 존재합니다. 모신 나강은 역사적 가치뿐만 아니라 수집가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희귀한 모델이나 특정 시대의 각인이 새겨진 모델은 높은 가격에 거래되기도 하죠. 총기 수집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모신 나강은 분명 매력적인 아이템일 것입니다.